딸랑구
아빠입니다. 와! <laughs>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많이 풀렸어요. 이제 봄이 다 왔나 봐요.
맞아요. 어제는 좀 추웠어요.
예.
근데 오늘은 더워요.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게스트를 한 명 모시기로 하겠습니다. 게스트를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데려오세요. 네! 아유, 아유, 참.
<laughs> 아, 특별히 게스트를 한번 모셨습니다.
아유, 여기 있다.
네, 아유, 첫 촬영이라 많이 떨릴 거예요.
아유, 많이 떨릴 거예요.
<laughs> 냄새가 궁금해요. <laughs> 여기가 어딘지. 자, <laughs> 자, 특별한 게스트입니다.
<laughs> 자, 이제 <laughs> 얼굴을 보여주기 싫은가 봐요.
아, 그런 거 등지고 있어요. <laughs> 어,
혹시 강아지 샴푸?
예, 맞습니다. 그 강아지 한번 샴푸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또 게스트까지 모셔다 놓고 열심히 떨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너무 추운가 봐요.
<laughs>
그래서 우선은 편안하게, 그 게스트분이 불편하면 안 되니까 좀 편안하게 좀 자리를 마련해 놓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샴푸로 하면 안 돼?
네.
도리야, 그래, 편하게 있어. 자, 자리를.
게스트분을 <laughs> 자, 자리를 좀 편안하게, 아, 어우, 좋은가 봐요.
<laughs> 어, 어.
자, 자리에 앉았어요. 예, 이렇게 저희가 한번 진행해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건 뭐죠? 이거 코 가리개.
졸리, 졸린가 봐요. 자, 이, 근데 이 강아지 그 종이 무슨 종인가요?
셔틀랜드 십독입니다.
네, 셔틀랜드 십독이고요. 그 다음에 뭐 남성인가요, 여성인가요?
음, 암컷입니다.
아, 많이 피곤해 보여요.
아침에 와가지고
어, 아침에 와가지고 준비를 많이 했어요.
한 몇 시간 해서 지금 시작한 거라서.
그죠? 아유, 자오는데 또 깨웠어요. 이번에 만들 제품은 애견 샴푸입니다. 자, 애견 같은 경우는 사람의 그 피부의 반밖에 안 된다고 해요.
네. 어, 그러면 사람이 만약에 이면 얘는 일이겠네요.
예. 그렇죠. 어, 그렇죠. 굉장히 약해요. 그 애견들은 사람이 쓰는 그 샴푸를 쓰게 되면 독하잖아요.
네. 네, 독하죠.
굉장히 독하기 때문에 그 피부, 예, 피부병에 걸리기 쉽다고 해요.
눈에 들어오면 아파요.
강아지들은.
아,
네. 강아지들은 말을 못 하잖아요.
아, 그쵸. 아프다고 말을 못하죠.
예, 본인이 목욕을 할 수도 없고 밥도 챙겨줘야 되, 되기 때문에 그 주인의 선택에 의해서 몸을 다 맡겨버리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신경을 써줘야 좀 건강하고, 어? 활발하게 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다. 이렇게. 네.
근데 이번에 그 천연 제품들이 <gasps> 재료가 어마어마해요.
그럼 돈도 많이 들었겠네요.
예, 많이 들죠. 대부분 샴푸들은 양이 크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하는 딱 이백, 이백 그램만 만들 겁니다. 왜냐면 유통기한이 짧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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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통기한이 적기 때문에 쓰고 또 하고, 쓰고 또 하고.
예. 그죠, 그죠, 그죠.
아.
왜냐면 유통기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양을 사다 보면은 일주일에 한 번 목욕시키잖아요.
네.
그러면 이 양들이 사 주면은 네 번밖에 안 식혀요. 그러면 많이 남잖아요. 그럼 유통기한이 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써서, 예, 그쵸.
그렇게 한다고 해도 많이 하진 않으니까 만약에 유통기한이 지나면 그건 버리고 또 사서 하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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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래서 좀 안전성 있게 천연 제품이다 보니까는 더 좋은 재료로 쓰이다 보니까는 유통기한이 좀 짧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토리 양은 잠들어 버렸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빠, 아빠 눈을 밀면 어...
어, 아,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제가 지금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알겠어요. 주무세요.
<laughs> 주무세요.
주무세요. 아우, 미안해요. 아우, 너무 미안하네. 이번에는 플레이팅, 에, 그 플레이트가 필요해요.
어? 그럼 이건 또 뭔가요?
이거는 저울입니다. 이게 많은, 예.
아, 여기 그람이라고 써져 있네요.
네네네. 많은 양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그람수로 이번엔 잘 재가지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영 점 단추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On off 영. 자, 그러면 재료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재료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정확한 그람수가 나와 있어요. 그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잠깐 우리 딸랑구는 사 차원의 세계로 한번 갔다 오세요.
네?
왜냐하면 이걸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웅덩 바다로 빠지면 사차원 세계가 나오죠.
자, 준비됐나요? 뿅 하면 사라집니다.
네, 네, 아빠. 네?
자, 하나, 둘, 셋, 뿅! 오! 오, 대단합니다. 사라졌어요. 어디 갔어? <laughs> 자, 재료를 한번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쫙! <laughs> 나왔죠? 자, A세트. A세트에서 그 섞어 주시고요. B에서 그 다음에 열을 가해 주시고, 삼에서, C에서 그 다음에 그 녹은 걸 식혀주면서 다 식었을 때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재료들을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그러면은 딸랑구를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뿅! 나왔네! 아, 나왔어요. 야, 신기하죠?
<laughs>
<laughs> 여기서 이제 정제수 오십 그램, 오십 그램을 넣겠습니다. 자, 병풀 추출물 이십오 그램.
이것도 그럼 영 점 단추.
다시 누르세요. 자, 카렌듈라 추출물 이십이 그램.
이십. 어, 잠깐만요. 그럼 이렇게 남은 거는 다음에 또 만들 때.
그렇죠. 다음에 또 사용하면 됩니다.
어?
자, 또 영으로 맞춰놓고 이십이 그램. 식물성 글리세린은 십 그램. 어, 이건 되게 싫어요, 그죠?
음.
애플 계면활성제 오십 그램.
드세요.
코코글루사이드예요. 이건 삼십 그램이거든요.
네.
삼십 그램인데 이거는 어, 뚜껑 있네.
음, 저 주세요.
아, 이거는 스푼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어떻게 빼? 끊어야 돼. 끊어. 어, 끊어졌다. 자, 이렇게 해야 되겠다.
영. 나 큰일 나요. 벌써 십 넘었어.
삼십 그램입니다. 올리브 리퀴드 삼 그램. 야, 이거, 이거는 엄청 조금 넣어야 돼요. 싫어요, 그죠? 정확히 삼 그램.
아닌데.
삼 점 일. <laughs> Cottonseed oil 이 그램.
영 점 삼 칠 앞으로 제가 누르겠습니다.
됐습니다.
와, 딱 정확히.
됐죠? 섞어주시면 돼요. 잘 섞어주세요. 잘 섞어. 어우, 막 기름이 둥둥 떠 있는 것도 있어요.
우와.
어, 과감하게 잘 섞어주세요. 자,
어, 뭐.
어, 글루카메이트는 사 그램 넣어줘야 돼. 사 그램. 사 그램, 사 그램, 사 그램. 자, 올려놓고 뿅.
우와!
<laughs> 네.
어, 열기 따뜻해.
아, 따뜻해.
토리야, 너도 따뜻하지?
네. 자, 열을 가해서 이제 육십에서 칠십 도 가량으로 맞춰줘서 이제 녹여주시면 돼요.
네.
네. 끝나. 어우, 진액들이 있-, 이거 덩어리 보여요?
근데 보여요.
예, 덩어리 보이죠?
얼음 덩어리 같아요.
어, 얼음 덩어리 같죠? 자, 이제 많이 다 녹은 것 같아요.
토리양 깼어요.
예, 그랬어요? 불은 이제 꺼주시고요. 다 녹았으니까. 그리고 이제는 식을 때까지 좀 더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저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식은 것 같죠?
네.
네, 많이 식었네요. 자, 식었고요. 이제 나뿌리 천연 방부제 이 그램을 또 넣어야 됩니다. 오! 사 그램 넣었어. 이것도 쭉 나와버리네. 이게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나 봐요. 음, 괜찮습니다. 더 오래 가는 걸로. 마지막으로 바이오쿼트 이 그램 넣겠습니다.
고고! 이게 쭉 나와요.
향 열 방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좋았어요. 열 방울.
아유, 아, 남았나요?
<laughs> 샴푸기 때문에 거품이 잘 나야 되는데 맡아볼래요, 냄새? 어떤 건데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맛있게 생긴 건가?
마음에 드는 걸로.
입맛 따시네. 자, 이거는 식물성 에탄올로 다 소독을 한 겁니다.
저는, 저는
어, 점도가 좋아요, 그죠?
맛있겠어요.
예. 자, 됐습니다.
엉덩이 살짝.
우리 강아지는 같이 사는 거기 때문에 그 건강하게, 피부도 건강하게 이렇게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는 우리 토리양하고 같이 목욕탕으로 한번 가봐야죠.
네!
<laughs> 실험을 한번, 실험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 음, 자, 엄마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그러면 고고 고!
그러면 목욕탕으로 고고! 이제 토리를 목욕 같이 쓰면 됩니다.
<laughs> 씻겨주세요, 이제.
자,
이쁘다, 이쁘다.
어디 잤어요? 와, 비누도.
너무 라벤더 향 같죠?
네, 라벤더. 진짜 가만히 있어요.
개운하죠? 자, 얼굴 다시 한번.
아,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때요? 개운한가요?
이리 오세요.